안녕하세요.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. 자, 말을 잘하고 싶다면 능청스러움과 뻔뻔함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음, 일단 능청스러움은요, 약간 태어나다는 걸 말하기도 하거든요. 근데 사람이 이 능청스러움이 조금 적당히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너무 딱딱해요. 그리고 어, 어떤 장소에 가서든 긴장하게 되고 여유가 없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말을 할 때는 약간의 능청스러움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뻔뻔함입니다. 이 뻔뻔함은 남을 힘들게 하고 괴롭혀 해, 괴롭혀 놓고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약간의 얼굴이 두꺼워야 된다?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을 귀찮게 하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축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이야기에 조금 더 당당해지는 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. 근데 우리 어떤 장소에 가면은 굉장히 당당해 보이는 사람은 약간의 그 뻔뻔함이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당당함과 뻔뻔함은 다른 개념이긴 해요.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하기도 하고요. 근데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제 기본적인 생각으로는 제 마인드 안에서는 뻔뻔함과 무엇이 필요하다? 당당함, 또 능청스러움. 제가 이 방송연예과를 졸업하기 전에 일 학년 때 이제 방송사에 취업이 됐죠. 취업? 뭐 에스비에스 공채로 합격이 됐죠. 근데 저는 제 장점이 굉장히 뻔뻔하고 능청스러워요. 그러니까 뭐 같은 장난을 해도 이 사람이 장난치거나 뭐 하면 좀 밉지 않다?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듣거든요. 뭐 그렇게 큰 짓궂은 장난은 안 하지만요. 그래서 제가 그 방송사 공채 시험을 볼 때도 여러 방송사 그 오디션을 볼 때도 항상 저는 능청스러움과 뻔뻔함을 겸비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있어야지 없으면 위축이 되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거 맞나? 막 눈치 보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아마 이십 대 친구들은 이 뻔뻔함과 능청스러움이 어, 어떻게 생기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그렇게 되더라고요. 제가 스무 살 때, 스물세 살, 다섯 살 이렇게 삼십 대로 오면서 보면은 세월의 경험도 좀 많이 쌓아두고 어, 조금 더 연륜이 생긴다고나 할까? 그러면서 또 적응이 되기도 하고 요러면서 나도 모르게 좀 몸에 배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도하는 수강생분 중에 그 금융권에 종사하는 워킹맘이 계신데 그분도 사람들을 만났을 때 처음에 직장 들어갔을 때 어떻게 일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눈치 보이고 말도 잘 못했대요. 근데 이제는 이렇게 연륜이 쌓이고 이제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보인대요. 아, 저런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고, 아, 저런 사람은 이렇게, 아, 하면 안 되겠구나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아직 이십 대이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감이 안, 안 잡혀요 라고 한다면은 아, 굳이 나 뻔뻔해져야지, 당당해져야지, 뭐, 음, 능청스러워져 볼까? 막 애쓰지 마시고요. 자연스럽게 시간의 흐름에 맡기다 보면은 이런저런 경험을 하게 되면서 나름대로 어떤 노하우가 좀 생기실 겁니다. 결론적으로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능청스러움과 뻔뻔함을 살짝 겸비하라.